낙태죄와 관련한 치열한 논쟁 끝에 헌법재판소의 헌법 불합치 판결이 나온 지 일 년 가까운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우리 사회에는 아직까지도 낙태에 관한 하, 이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인데요.
네, 오늘 뉴스 더보기 시간에는 성산생명윤리연구소 이명진 소장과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낙태에 대한 판례가 여러 차례 있었는데요. 한 일 년 전인가요? 작년 이맘때쯤에 낙태죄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 판결 내용이 어땠는지 그리고 현황은 어떤지 짚어주시죠.
네, 어, 작년 부활절을 앞두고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일 날 헌법재판소에서 낙태죄 헌법 불합치 판결을 내렸습니다. 아, 그 내용은 낙태를 한 여성이나 의료인에게 어, 어느 형사적 처벌을 이제 그 하는 것이 이제 위헌이다 하는 판결을 내린 것입니다.
네. 네.
어, 우리가 우리 마음껏 우리가 뭐 분별 없이 성을 즐긴 사람들의 어떤 그 책임을 지고 많은 아이들이 죽임을 당해야 되는 그런 어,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금년 십이월 말까지 이 낙태죄에 대한 처벌을 하는 대체 법안이 마련되지 않는다면은 음. 우리나라에서는 낙태죄에 대해서 처벌할 수 없는 그 위험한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아, 특별히 이제 이번에 그 헌법재판소의 그 판결의 내용을 보면은 여성의 그 자기 결정권과 행복 추구권 때문에 이런 결정을 냈다 이렇게 하셨는데 저희들이 알고 있어야 될 것은 아, 여성의 자기 결정권 상당히 중요하긴 한데 이 여성의 자기 결정권이 그래서 태아의 생명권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는
음.
음.
것입니다. 아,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가치가 있지만 절대 가치라는 게 있습니다. 이 생명권은 우리가 인간이 함부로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가치가 아닙니다. 절대 가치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또는 뭐 손을 들어서 이렇게 찬성을 하더라도 바뀔 수 없는 절대 가치이기 때문에 아, 이것은 우리가 아, 절대 가치로 존중을 해야 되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이번 판결에 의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제기되고 있어요. 의학적으로나 법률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많은 문제가 있, 있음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그 판결의 그 내 주요 논지를 보면요. 어, 우리 사십칠 년 전에 미국에서 그 임신 이십사 주 내에 낙태를 허용한 로 대 웨이드 판결이라는 그 판결을, 이 내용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어요.
네.
음.
어, 그 후에 한 미국에서 한 오천팔백만 명의 그 생명이 이제 죽게 됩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 벌써 오십 년 전에 논조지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이제 변화가 벌써 왔어요.
음.
음.
아, 그동안 오천팔백만 명이라는 그 많은 그 인간의 생명이 죽임을 당하는 걸 보고 많은 신앙인들이 아, 이건 아니구나.
음.
우리가 하나님 주신 생명을 너무 경시했구나. 그래서 반성의 그 운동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신앙 회복의 운동이 일어나면서 이제는 그 역사의 진자가 생명을 죽이는 데에서 생명을 살리자는 데로 이제 옮겨가고 있어요.
네. 음.
이제 저쪽에서 이제 옮겨가고 있는데 우리는 이제 오십 년 전에 그 논조를 따라가는 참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
네, 낙태죄 헌법 불합치 판결로 인해서 종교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에 여러 파장이 있었고 논란도 일고 있는데요.
네.
여러 또 우려하는 목소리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무엇보다도 어, 그 우리 그 생명 경시 사상이 예, 이제 만연하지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특별히 이제 신앙인에서 여러 가지 위태로운 일들이 많이 예측이 되는데요. 먼저 이제 생명의 시작이 어디부터냐 이런 논쟁은 이미 이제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최근에 미국 시카고 대학의 그 스티브 제이콥스 박사가 아, 전 세계 한 천여 군데의 어, 기관의 그 오천오백칠십칠 명의 생물학자들한테 물었어요.
예.
과연 당신들은 생명의 시작이 언제로 보느냐 했더니 약 구십육 퍼센트가 아, 정자와 난자가 만나는 순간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음.
어, 뿐만 아니라 우리 크리스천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 우리의 생명을 어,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하지 않았습니까? 거기다가 아, 하나님께서 피값 주고 사신 그런 소중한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 생명의 가치를 아주 소중하게 여깁니다.
예.
아, 우리가 이제 우리 삶이 그 불편을 준다고 이 아이들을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낙태하게 되면 상당히 그 위험하게 되죠.
음.
이것들은 어떤 사조로 이제 그 발전할 수 있냐면요. 그러다가 이제 그 이 장애 아이들에 대한 문제가 이제 논란이 되었었는데, 장애 아이들이 이제 불편하니까 이런 아이들을 이제 태어나지 말게 하자.
네.
아, 이런 사조들이 음. 흘러갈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그 우리 주변에 요양원에 이렇게 병든 그 나이 드신 노인분들이나 치매 환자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음. 이분들을 이제 안락사시키자는 요구까지 발전하지 않을까 생각돼요. 특히나 이제 신앙적으로 이제 우려되는 건 뭐냐면요. 이 낙태가 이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 신앙을 위협한다는 거예요. 이제 이제 교회와 나라를 이제 그 이 파괴하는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건데, 어, 실제로 이제 한 백삼십 년 전에 그 우리나라의 그 복음을 전해주는 그 신실한 그 국가들이, 어, 그 국가의 그 교회들이 카페와 술집으로 막 변해가고 있어요.
음.
이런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예.
어, 그 이유를 보면은, 어, 바로 이 부-, 우리가 이게 성경적 세계관과, 어, 가치관을 바로 세우지 못하고 성윤리에 후퇴했을 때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음.
아, 그래서 이 성윤리가 무너지면은 이, 이 낙태가 들어오게 되고 가정이 무너지고 교회와 또 이 법과 윤리와 질서가 무너집니다.
예. 예.
뿐만 아니라, 아, 이런 것들이 그 옳지 않다고 얘기하는 신앙인들이 입을 막으려고 음. 차별금지법까지 들어오는 이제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그 지금 뭐 말씀해 주신 우려들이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해외 사례도 좀 짚어주시죠.
네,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역사적 교훈들을 해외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 뭐 영국의 경우, 뭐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 우리 존 녹스라든지 뭐 찰스 스펄전, 로이드 존스 훌륭한 그 이제 우리 신앙의 그 이 선배들이 다 있습니다.
예. 네.
하지만 이제 이 기독교 국가인 영국이 이 인본주의에 기초한 그 자유주의 신학을 받아들임으로써 어, 이런 생명 경시 풍조가 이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음.
천구백육십팔 년에 영국에서 임신 이십사 주까지 낙태를 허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십 년 후에 시험관 아기가 태어나면서 그 대리모를 허용하게 됐죠.
음. 음.
예.
그리고 몇 년 후에는 배아 파괴 연구를 허용하게 되고, 이천육 년에는 차별금지법에 해당되는 평등법을 들어옵니다. 그 후에
예.
음.
동성애자들의 입양 허용과 안락사까지 허용하는 이런 현상을 보고 있습니다.
음.
이들은 처음에 이제 그 피임을 요구하고 그 다음에 낙태를 허용을 주장하죠. 그 다음에 배아 파괴로 가서 동성애를 허용하고 그 다음에 안락사까지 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음.
종국에 가서는 이것들은 대부분의 나라에서 낙태를 허용한 나라에서 동성애를 허용하고 차별금지법이 들어오는 이런 현상을 보고 있습니다.
음.
이처럼 신학이 어떤 위치를 차지하냐에 따라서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아, 우리가 아, 보수적인 신학을 입장을 취할 것이 취하고 있느냐, 아니면 자유주의 신학으로 치우쳐 있느냐에 따라서 국가 정책이라든지 사회적 기준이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예.
미국에도 어, 비슷한 현상이 일어났, 일어났습니다. 아, 육십, 칠십 년대까지 미국에서도 역시 인본주의와 자유주의 신학이 아주 그 대두됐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은, 듣고 나서 아, 낙태나 동성애 해도 되는구나 하는 사람들이 뭐 정치인이나 법관들이 이런 걸 받아들인 게 바로 로 대 웨이드 이 판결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가치가 성경적 가치관과 이, 이 세계관을 세우는 것이 매우 주장, 그, 중요합니다.
음, 음.
음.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 교회가 낙태와 동성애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사회가 감히 이런 그 낙태와 동성애를 이렇게 주장하지 못할 것이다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우리가 이 신앙적 가치관과 성경적 그 세계관을 잘 유지했을 때, 아, 우리가 이런 가치를 잘 지킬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말씀해주신 기독교적인 생명관을 확립하기 위해서 한국교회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시나요?
예, 현재 이제 크게 한 두 가지의 그 생명운동 방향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아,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교육입니다. 아, 생명을 존중하는 가치관과 아, 신앙관을 확립하는 일이고, 다른 하나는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어, 법안 마련이 이 두 가지가 같이 돼야 됩니다.
음.
예.
아, 우리가 이제 그 생명을 그 이 죽여서 행복을 찾기보다는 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거, 이거를 이, 이 운동을 이제 이동시켜야 되는데, 그동안 이제 의학이 발달함에 따라서 그 뭐 살리지 못했던 아이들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예.
아, 그리고 또 장애를 태어나고 가지고 있는 태어난 아이들도 의학의 도움으로 정상 생활을 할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예.
또 가난이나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 가지고 출산이나 양육을 포기하는 가정에 경제적 도움을 줌으로 해가지고 출산과 양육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음.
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고 했는데, 아, 이런 분들에게 우리의 사랑을 전함으로 해서 우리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 나라를 갖다가 아, 세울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음.
아, 무엇보다도 이제 이런 일들은 아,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신학교부터 시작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아, 그동안 우리는 그 인간의 고통과 이제 그 행복 추구에만 관심을 많이 두고 강조해 왔습니다. 하나님의 고통에서 우리가 좀 외면했던 것 같아요.
음.
특히나 이제 그 목회자분들이 신학교에 들어와서 목사님이 되실 텐데, 그동안 이제 목회, 그 신학교에 들어오기 전에 세상적에 그 기반한 교육을 받고 자랐습니다.
음.
이제 그런 모든 사고가 좀 바뀌어야 됩니다. 신학교에서. 그래서 인간 중심의 신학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신학으로 이분들이 먼저 잘 가르쳐주고 바른 목사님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음.
이 신학교가 바로 설 때 바른 목사님이 세워지시고 바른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 신앙인들이 바로 신앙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앙인들이 각 지역에 나가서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고 또 생명 이 존중 이 목소리를 높일 적에 사회를 변화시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음.
어, 성산생명윤리연구소에서 이 생명존중 삼 대 원칙을 기본으로 낙태와 관련된 이 현실적인 대체 법안을 제안하셨다고 했는데 어떤 겁니까?
예, 어, 작년 그 헌재 판결 이후에 어, 성산생명윤리연구소에서 여러 그 이 생명운동 단체와 그 또 학술 모임을 통해서 아, 과연 그럼 우리가 낙태 근절을 위해서 어떤 원칙을 세워야 될 것이냐,
음.
예.
아, 같이 뜻을 모아서 세 가지 원칙을 정했습니다. 첫 번째가 모든 생명은 존중되어야 된다.
예.
음.
아, 모든 낙태 행위는 아, 반대한다는 첫 번째 원칙을 세웠습니다. 두 번째로는 낙태가 더 이상 돈벌이 수단이 돼서는 안 되겠다.
음.
그래서 상업주의를 배격한다 하는 것이 두 번째 원칙이고, 어, 세 번째로는 이제 뭐 우리 수술 의사나 어, 모든 그 포함한 마취과 의사, 뭐 간호사 여러 의료인들이 이제 의료 행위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아, 이분들이 이런 그 전문직 그 양심이나 신앙적 신념에 반하는 아, 그러는 낙태와 같은 비윤리적인 의료 행위를 강요받아서는 안 된다.
음.
이것은 또 다른 폭력이 된다.
예.
그래서 요 가지 세 가지 그 원칙을 세우고 요에 대한 그 이, 이 세 가지 원칙을 담은 법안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대 국회가 시작되는 바로 되면 바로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이제 국회에 법안이 만들어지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네. 예.
네. 앞으로의 성산생명윤리연구소의 계획도 궁금하거든요. 말씀 이어주시죠.
예, 그 지금까지 어, 생명 어, 성경적 세계관에 기초한 생명운동에 열심히 이제 그 달려왔는데, 아, 무엇보다도 교단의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아, 아, 각 교단에서 어, 이 생명 존중 운동에 아주 힘을 같이 보태주셔야 되는데요.
예.
어, 최근에는 그 한 교단에서 이게 동성애 낙태죄에 대해서 어, 교육 자료로 어, 이렇게 어떤 활동한 그 책자도 발간했습니다. 바로 이런 책자인데요.
음.
음.
어, 뭐 이 교단의 어떤 정체성과 교리를 잘 담아놓은 것 같아요.
예.
이런 운동들이 각 교단에서 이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상설적인 위원회로 어, 생명존중, 생명위원회를 만들어서 이 교단들이 같이 힘을 합해서 이번 법안을 마련하고 또 생명존중 운동에 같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이제 앞으로 이제 저희들이 이제 할 일들은 이제 그 이, 이런 법안을 마련뿐만 아니라 아, 이 낙, 생명 존중에 대한 논리를 많이 개발하고자 합니다. 아, 최근에 이제 그 이 코로나 때문에 그 각 나라에서 입국 금지를 하지 않고 있습니까?
예, 예.
부활절을 앞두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만약에 이제 그런 귀한 생명을 우리가 함부로 낙태하거나 이렇게 죽이게 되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적에 너희들 천국 입국 금지 이렇게 하고 <laughs> 말씀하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 예.
음.
예.
예, 많은 분들이 작년 그 헌법 그 불합치 판결 이후에 아, 이제는 뭐 판결이 나서 끝난 게 아니냐 하는 패배주의에 많이 빠져 있는데, 어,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이제는 우리가 신앙의 결기를 가지고 어, 이게 믿음을 바로 세워서 이 모든 상황을 역전시켜야 될 어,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비록 이제 낙태죄가 위헌 났지만 성경적 기준이 바뀌지는 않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는 이제 살아있는 신앙으로서 어떤 행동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음.
이제 마지막으로 한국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메시지 전해주시고 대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아, 먼저 이제 그 한국 교인들에게 바라고 싶은 것은요, 그동안 우리가 아, 너무 우리 중심적으로 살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의 신앙이 이 관심이 초점이 바뀌어졌으면 좋겠고요.
음.
그와 함께 우리 신학교와 또 우리 강단에서 목사님들이 아, 낙태와 동성애는 죄라는 분명한 메시지를 전해주셨으면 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그동안 우리가 낙태가 죄라는 것을 모르고 낙태를 진 또 우리 성도들도 많아요. 이제 이분들이 이번 부활절과 함께 아, 이런 것들을 다 회개하시고 어, 그리고 회복되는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뉴스 보기 시간에는 성산생명윤리연구소 이명진 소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소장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